우리 그룹의 사보 시월호가 시월 이십삼일 육백 호 특집으로 발행됐습니다. 육백 호를 맞이한 사보 시월호에는 지금껏 우리 그룹이 일구어온 발자취를 되돌아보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준비하는 코오롱인들의 열정과 노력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첫 페이지에는 창간부터 육백 호로 이어진 사보의 연도별 정리와 이웅렬 명예회장님의 축하 메시지를 실었고요. 코오롱 인더스트리 제조 부문의 수소 연료 전지 사업, 코오롱 인더스트리 에프앤씨 부문의 이사칠 브랜드, 코오롱 글로벌의 풍력 사업, 코오롱 글로텍의 자동차 부품 사업, 코오롱 플라스틱의 신소재 개발 사업, 코오롱 베니트 사내 벤처 일 호 리얼닷, 코오롱 제약 의약품 개발 등 계열사별 미래 먹거리 사업을 소개하고 사보 육백 호를 축하하는 안병덕 부회장, 주식회사 코오롱 유석진 대표이사, 코오롱 인더스트리 제조부문 김현상 노동조합 위원장과 크론의 모델 신민아, 슈코마보니의 모델 송혜교 등의 외부 인사들, 그리고 사진 콘테스트를 통한 임직원들의 메시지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육백 호 특집으로 다채롭게 꾸며진 사보 시월호, 임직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립니다.